네, 안녕하세요. 스마트하우징 하미로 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의정부시 가능동에 나와 있습니다. 또 오랜만에 의정부의 현장이 또 새롭게 오픈을 했는데 정말 괜찮은 현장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최근에 지역을 불문하고 전체적으로 공급량이 줄어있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요. 특히나 의정부시 같은 경우가 더 그렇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현장이 또 오픈을 했어요. 가능동에 같은 경우는 최근에 또 재개발 관련한 추진들을 또 준비를 하고 있죠. 예전에는 또 원주민분들께서 사실 완강했었는데 인식들이 개선이 많이 돼서 그런지 재개발을 또 추진을 하려고 준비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한 개동 총 열여덟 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신축 빌라고요. 건물은 총 일곱 개 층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세대 주택으로 허가가 나 있고요. 오 층부터 칠 층까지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허가가 나 있습니다. 다세대 주택 기준 담보대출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아직 완전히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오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면 진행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상환 능력은 충분하신데 당장 목돈이 좀 부족하셔서 집을 알아보고 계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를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한 층에 세 개 세대씩 들어와 있고요. 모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아직 현장 비공개 요청으로 인해서 공개를 좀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능동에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일 호선 가능역을 끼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가능역까지 걸어서는 한 십여 분 정도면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역세권이라고 불릴만 하고요. 일 호선을 이용하시면 서울 중심권으로 나가시는데 크게 어렵지 않죠. 대형초등학교나 가능초등학교, 의정부중학교, 의정부여중 등등 해서 다양한 초중고 학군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 지역 안에서 학군의 걱정은 크게 없었던 그런 지역이기도 하죠. 서부로를 이용해서 호원 아이씨 진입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호원 아이씨를 이용하시면 다양한 수도권 지역으로 이동도 아주 용이하기 때문에 자차를 이용해서 여러 지역으로 이동하시는 부분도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 가능동 하면은 뭐 아무래도 좀 오래된 단독들이 많이 또 모여있는 그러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재개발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서야 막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소음이 크게 유발되거나 그럴 일들은 없을 것 같고 뭐 조용하게 편안하게 지내시기에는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건물 외부 시설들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한번 가보시죠. 네, 그러면 일 층 주차장부터 확인을 해보시겠습니다. 일 층에 주차장이 필로티로 이렇게 옥내 주차, 옥외 주차 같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어, 열여덟 대가 가능하시더라고요. 백 퍼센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와보시면 다 주차는 일렬 주차예요. 그래서 뭐 차 빼주세요 하실 일 절대 없으시고 운전이 조금 서투시다 하더라도 단지로 진입하고 나가시는 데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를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신발장을 보실 텐데요. 신발장 자체가 뭐 아주 큼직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건 키 큰 장으로 이렇게 두 칸 들어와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는 약간 띄워져 있어서 매일 신으시는 신발 같은 것들은 아래쪽으로 편안하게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중간에 이렇게 빈 공간들이 있다 보니까 뭐 자주 쓰시는 물건들 가볍게 여기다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쁘장한 느낌이 벌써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와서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집을 내부 자체가 따뜻한 느낌이 든다? 뭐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이 뭐 좀 나무 재질의 그런 컬러톤의 마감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깔끔하면서 또 부분 부분에는 굉장히 또 트렌디한 느낌도 살렸던 것 같습니다. 정남향입니다. 거실 창 쪽으로는 정남향 배치가 되어 있어서 지금은 점심시간이 지나서 그렇지만 아침에 와보니까 해가 여기 가운데까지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록 여기는 이 층이지만 이 층인데도 불구하고 해가 가운데까지 들어오는 채광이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이 층이다 보니까 앞쪽으로는 아무래도 주택가여서 건물에 조금 막힘은 있습니다. 하지만 상층부로 올라가시면 전혀 막힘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층임에도 불구하고 채광은 굉장히 좋다라는 점을 거듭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거실의 폭은 삼 점 육 미터예요. 삼천육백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거의 한 이십 평대 아파트 정도, 그 정도 공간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사인 가족이 지내시기에는 어, 그 적당한 평수가 아닐까 싶고요. 뭐 일단 전체적인 평수가 스물네 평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함 없이 지내시기에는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에는 wainscoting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다트월에도 사이즈가 큼직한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에는 코맥스 인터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보시는 방은 이제 안방입니다. 첫 번째 안방인데 사이즈는 삼천칠백, 삼천육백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쪽 벽면이 열두 자 정도 사이즈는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뭐 붙박이장 같은 거 편안하게 시공을 하신다 그래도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남는 공간에 침대를 배치하신다고 하더라도 공간감 자체는 그래도 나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벽면 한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타공이 다 되어 있어요. 벽걸이형이나 시스템 에어컨을 또 별도로 설치하시기에도 편안하게 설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담하지만 또 안방 화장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을 살펴보기 전에 욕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욕실 같은 경우는 메인 욕실 치고는 사실 사이즈가 그렇게 넉넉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환기창 자체가 없는 것은 구조적인 특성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다소 아쉽기는 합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큼직하게 나와 있어요. 뭐 어찌됐든 스물네 평 정도 평형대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이 정도 사이즈의 주방이다 그러면 그렇게 불편함 없이 생활하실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좀 반짝반짝하게 마감이 되었는데, 요즘에 사실 이렇게 반짝이는 것들은 뭐 많이 사용하진 않으시죠. 요즘엔 다들 예쁘게 도장 처리가 된 주방 가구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오랜만에 또 이런 하이 글로시 느낌의 주방 마감을 보게 되는 것 같네요. 앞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식탁이 있습니다. 뭐 식탁과 조리대를 겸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제대로 된 의자를 배치하셔서 식탁으로 같이 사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탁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뭐 공간을 빼지 않아도 되니까 뭐 나름대로 공간 활용이 괜찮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주방 가구는 엘지, 엘지 지인 제품 다 사용하였고요. 그다음에 삼 구 하이라이트 레인지도 기본적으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칼하고 도마를 살균하는 기계예요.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 사각 싱크볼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쉽게도 주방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환기창이 없어요. 그래서 또 좋은 후드가 기본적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어, 냉장고 놓을 데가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냉장고 놓을 때는 이쪽에 한 켠에 냉장고를 양문형으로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까지 놓으시면 약간은 조금 어, 공간이 조금 좁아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키 큰 장으로 밥솥하고 뭐 전자레인지 같은 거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도 어찌됐든 수납 공간 자체는 사 인 가구 생활하시는데 충분하게 어, 다들 수용이 되지 않을까. 뭐, 예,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생각보다. 주방은 그래서 깔끔하게 잘 나왔다. 안쪽에는 이제 나머지 방 두 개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인데요. 그야말로 작은 방이에요. 예, 아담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뭐 자녀들 뭐 공부방이라든지 뭐 놀이방이라든지 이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뭐 식구수가 적으신데 요즘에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은 뭐 홈 오피스라든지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방 한번 보실게요. 음, 이제 여기가 중간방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발코니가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김치냉장고라든지 세탁기는 이쪽 발코니로 배치하시면 되고, 뭐 성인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도 그래도 생활하실 만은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발코니는 한쪽에 세탁기 두시고 이쪽으로는 김치냉장고 배치하시면 그래도 중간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또 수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 보일러. 그리고 수전들이 각각 이쪽과 요 아래쪽 벽면에 또 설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물청소 같은 거 하시면서 관리하시기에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발코니 쪽에도 이렇게 환기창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를 하시거나 하실 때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시스템 창은 모두 엘지 하우시스 제품으로 들어와 있어요. 네.
이번에 보실 타입은 두 번째 타입인데 아까 방금 보신 타입하고는 조금 구조가 달라서 이 타입도 안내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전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도 아까 보신 거하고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마찬가지로 바닥에 띄어져 있고 중간에 이렇게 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두 칸으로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또 삼 단 연동, 어, 삼 단 연동 중문 잘 설치가 되어 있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이 먼저 보이네요. 네, 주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전체적인 구성은 아까 보신 거하고 거의 비슷하죠. 뭐 여기 마찬가지로 디귿자 형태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삼 구 하이라이트 레인지 들어와 있고요. 뭐 아까 보신 거는 이제 뭔가 좀 안정감 있는, 뭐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호하는 그러한 타입의 구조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딱 복도 형태, 판상형 구조의 타입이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안쪽으로 방이 있는데 여기는 조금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겠고요. 앞쪽에 있는 거실부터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두 번째 타입의 거실 공간입니다. 어, 아쉽게도 여기는 정북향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뭐 북향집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막힘은 절대 없다는 점, 여기 비록 이 층이지만 음, 막힘은 절대 없다는 점은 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공간 자체가 방금 보신 타입보다는 좀 아담합니다. 뭐 크기가 뭐 크게 차이 나진 않지만 거의 뭐 비슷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약간 더 아담하고 답답한 느낌이 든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주방과 거실이 뭔가 좀 이렇게 분리된 느낌의 구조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뭐 그래도 어찌됐든 삼, 사인 가족 지내시기에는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크기적으로는요. 전체 평수 자체는 사실은 막 몇 평씩 차이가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비슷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안방 화장실이 또 있는데 아까 보셨을 때는 세면대가 그래도 좀 괜찮게 나와 있었는데 조금 아담한 세면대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안방에서 나오시면 거실을 지나서 주방과 이렇게 나머지 방 두 개, 그러니까 복도식 판상형 구조인 거죠. 네, 판상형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중간 방을 보시면 크기는 이천육백에 이천사백으로 나와 있어요. 마지막 방까지 같이 이렇게 보시면 아담해요. 사실은 좀 아담해서 어, 조금 크기적으로는 아쉬운 면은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도 나름의 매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판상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복도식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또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의정부시 가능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랜만에 매물이 나오기도 했지만 가격대가 굉장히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입주금 자체를 뭐 그렇게 많이 들고 있지 않으셔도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상환 능력은 충분하신데 당장 목돈이 좀 부족하셔서 집을 알아보고 계시는 와중에 좀 어려움이 있으시다 그러면 이 집을 한번 살펴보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꼭 사전에 미리 약속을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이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